숏한대.
아, 끝 없네. 아, 일벽이야?
정면
아, 씨, 전망인 줄 알았네.
일벽이 중통이네. 하나 더 하나 중통 하나 더 중통 하나 더 중통 하나 더 오른쪽 개방.
모니터하고.
아. 오 뭐야?
인사 반샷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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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샷.
이스나야?
어.
나이스. 뭐야, 피스 아니네.
자기 땅, 자기 땅, 자기 땅.
컨디스 아, 얘 혼자 뛰었어, 얘 혼자 뛰었어.
2층 할게.
컨디스였어.
삼거리, 삼거리, 삼거리. 삼거리, 방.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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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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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,
잡았어 잡았어. 내꺼 내꺼 내꺼.
야, 자살한다. 머리 자살, 머리 자살, 쓸강 자살, 쓸강 자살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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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미션 성공.
라플이었네.
레드팀 승리.
아, 이게 뭐야?
스나, 수도 봐, 수도 봐, 수도 봐, 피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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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수도 봐.
조심.
롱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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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포.
아,
아, 알겠어?
쇼진만 제발 쇼진 제발 쇼진 제발 얘들아 쇼진만.
역사, 역사.
기억자, 기억자. 오토바이 기억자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 대학포. 야, 이거 숏다운이야, 미키 형.
기억자 하나 더 조심해.
숏다운이야.
기억자 하나 더 조심해.
근수 어딘지 모른다.
하나 살았다.
아, 스나 샀다. 숏, 라플이야.
뭐야, 슛.
쇼세.
빠진 쇼다리 실각, 쇼다리 실각.
하나 어딨냐?
오른쪽이다.
뭔 애들냐? <coughs>
하는 발 했어.
형, 쟤는 좀 안전모 스타일이야. 근수는.
중길을,
중길로 갔을 거야. 저 허리 스나다, 스나.
헐, 스나?
사운드.
사운드. 니은자인데?
지나가는 거 재밌다.
오.
나이스.
나이스, 스나, 스나.
폭 있다, 스나.
형도 봤다.
에? 옥상클?
뺐지.
응.
아, 삐백인데.
아,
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아깝다.
아, 딴 줄 알아가지고.
머리 깠으면, 그지?
개그포 까줄게.
쇼진 가는 거 봤습니다.
개그포 까줄게.
A둘, A둘.
근데 이거,
기다려봐. 까봐.
개것 없거든?
A둘이다.
3기나 뭐.
야, 숏한대.
아, 끝 없네. 아, 일벽이야?
정면
아, 씨, 전망인 줄 알았네.
일벽이 중통이네. 하나 더, 하나, 중통 하나 더, 중통 하나 더, 중통 하나 더, 오른쪽 해봐.
모니터하고.
오른쪽 하고 중통이야.
중통 하나 더. 60.
중통이다.
나 빨랐어?
안 빨랐어.
A자.
아, 나이스.
리벤지 샷.
어디야, 씨. 나갔다 와, 이 새끼야.
둘 다, 야, 둘 다, 야, 보라돌이 피해래.
생각해.
피클려들, 피클려들.
다운이야.
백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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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창.
피해야, 피해야,
에이스랑
백창 피,
보라돌이.
묶어놨다.
상거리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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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0, 상거리벽, 70,
얘들아, 에이스랑 묶어놨어.
머리.
1기포.
내가 살게, 내가 살게.
필.
있다.
아, 이거 선 안 될 것 같은데?
설해볼래?
자살할걸? 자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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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.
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걸렸어, 이거 가야 돼.
저 에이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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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트 3mm.
나, 가위육사, 바로 앞에, 아, 가위육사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,
이겼다, 이겼다.
1.5, 1.5, 1.5, 1.5, 1.5.
잡았어, 잡았어.
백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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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, 백창, 바로, 백창, 바로, 상거리벽.
백창, 백창, 백창.
아, 폭을 돼.
미션 실패. 블루팀
조라를 한다, 조라를.
근데 폭을 그냥 까네?
달방 하나 더, 달방 하나 더, 그렇게 떴다.
달방 근수한대.
안 나왔어.
달방 근수한대. 스나 다운이야.
냉면 올리는 거 조심해. 입구.
이끌려 가자.
나이스. 삐꾸인가? 우린가?
하나, 둘, 셋.
클.
아, 우리다.
기억자 봐.
찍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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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다.
어디, 어디? 달방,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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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달빵이라고, 달빵.
달방, 달방, 달방.
격자 오겠다. 2층 조심.
미션 성공.
오, 나이스, 뭐야, 이경?
블루팀 승리.
정문사 정문사 왼벽 라플 있는 거 같은데?
전남이 필. 일개 필.
아, 왼백사 왼백사. 빠졌네?
집에 와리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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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도 와리도 자살 안 되지.
머리까 2층 둘. 둘 다 필. 야, 셋 다 필. 야, 2층, 야, 얘 셋 다 필이야, 셋 다 필. 네? 필 있어. 야, 하나 더 필 있어.
일단 앵글 낙하는 하나 했어.
얘 방에 뒤졌던 애.
앵글 낙하는 하나 했어.
통이 됐나 보다.
중통 조심해봐.
중통 안에는 무조건 있나 보다.
자기 스나일 것 같은데.
스나 없어.
하나 없어? 아, 다 필이야, 씨발, 근데.
2층은
응.
반피. 오, 뭐야.
에이 셋 같은데?
연사 반샷.
말이 있는 거 아니야?
야, 녹디 가자
2층 보고 있어.
컷 앞에 패스 패스.
정면 세.
아, 쇼다스나. 기억자 홀로 따.
방해클. 나이스 도핑.
나이스 루킹 좋았다. 개끝스나 봐줄게 개끝스나
B 많다, B 많다, B 많다, B 많다.
네?
봐줄게. 삐 봐봐 개끝스나라고 개끝스나.
아니.
인코스 이니? 아, B 먹혔다.
1.5, 1.5, 1.5, P50, 1.5, P50.
하나 먹혔다. 하나 먹혔어.
반샷 있어.
아 근데 아 개끝스나 간다 할 때.
2층 몇 명이야?
아니, 이거 어떻게 바로 가.
형 천천히 해봐. 조용히 해봐 좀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야, 필 있어, 필 있어.
바닥 B살, B살.
야, 라플 반샷이야.
전남이
전남이 걔 반샷, 걔 반샷.
존나 잘해. 도와줘야 돼.
아니야, 나 이거.
2층 설이다. 준영. 나이스. 지금 쏠린 거 알아?
스나야, 스나.
형 돌 거야?
다시 뺐다. 해체해봐 해체해봐 해체해봐. 비피야 남이코 해체해봐 남이코 해체해봐 남이코 해체해봐.
난 뭐해?
2층 설, 2층 설. 난간 싸워, 난간 싸워. 그냥 싸워.
사운드 사운드 사운드.
대놓고 싸워, 막
삐끄,
삐까 삐까
싸워.
삐끄, 삐끄.
삐까 삐까 삐까.
아
어, 설마?
아.
아쉽다 루킹아.
아니 이거 달빵 가면 그냥 살아있었으면 됐잖아.
폭이라도 까주지 피크폭.
형 해체하라며요.
아니 얘 루킹이 이거 깨끗이었어가지고 나와 씨발.
그러니까 이거 턴이 안 됐어, 시간이. 시간이 애초에 안 됐어.
미션 실패.
아니 근데 나 개끝스나 간다고 할 때 이거
빨리 하자.
근데 형, 다시 보기 씨발 봐봐.
내가 B층이라고 했지. 내가 B층이라고 했어 안 했어?
다시 보기 씨발 봐봐봐.
아.
삐스나 갈래?
아 그냥 머리빵 본다고 했잖아.
아, 머리 뚫릴 것 같아서.
B 들어왔다, B 들어왔다.
삐 돌아왔대.
B 스나 들어왔다.
아니 그냥 숏 한 명 봐주고 B 둘 봐주면 되지 않았나?
레몬포.
스나 먹혔다, 바닥.
1점만 안 보여.
1.5 안 보여.
아, 백창 낚시, 백창 낚시.
백창에 와리, 백창 와리, 백 바닥살 쓰나.
뭐야? A로 왔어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A로 왔네.
1층 사이에 앵글라카 다운이래.
통화, 왼벽, 왼벽.
미션 실패.
아니 넌 왜 왔어? 무띠가 그냥 숏 봐주고 내가 머리만 본다고 했는데.
레드팀 승리.
아
앞창? 받았어? 1?
베이커 둘이다.
여기 2층 이거 못하는데.
에이씨.
2층 앞창 둘. 앞창 하나 더. 앞창 P70? 바닥 먹혔다?
1.5 돌았다.
백창,
1.5 뒤로 돌았다.
일기의 백장.
백창, 백창. 백창 P70짜리. 그 개끝 조심.
뒤로 돌았어. 3기.
앞장 앞장서나.
개끝, 개끝, 개끝.
아.
아 개끝.
일벽, 일벽.
눈
아 나 진짜.
내 방법이 없었어, 이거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백포. 쇼다포.
자, 나이스.
안 갑니다, 한대. 화이팅.
쇼다.
이런, 아, 홀클. A 하나 끝.
쇼딘했어, 쇼딘했어.
내 P10?
몇 개 가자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하자.
이런 씨. 가지마, 야.
먹어? 뛰어. P10이야 10 하나? 그, 제 1등?
와, 보라 이걸 홀로가?
아, 안녕하세요.
아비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뭐 이거 하고 쫑이야?
그만하자. 씨발.
그래.
나이스. 해보자.
안 했었다.
해보자.
뭐야, 삐끗밖에 있는데.
와, 씨발, 나 격자 우리 팀인 줄 알았어. 20분.
역자 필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니, 우리 팀인 줄 알았네.
다운 역대가. 역대가? 역대가?
리벤지 샷.
허리코스나, 허리코스나.
역대가 이거 너무 나가면 돼, 가자.
짝방, 짝방 조심.
빵 38.
필.
오, 권총 봐라.
A 바로. 쇼답? 쇼답? P38?
맛있다. 가드 형 거.
뒤치기 알고 있는 것 같아. 조심해.
나이스.
좀 들려. 하고 있어?
안 들려, 안 들려, 좀.
38이야. 얘 한방자리 좋아한다. 한 발 쓰는 거.
다시.
뭐 맞으면 또 먹을게.
와.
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. 맞으라고 한 깐 게 아니라 용락아.
나
씨발 센스도 없으면 그냥 아가리 닥치고 있어. 병신 같은 새끼야.
내 다음 미키 4데스 스나한테 존나 닦인 새끼.
지금 조스 해본다.
미션
아, 달방사 P40?
아,
피 들어오겠다 이거.
47이야, 47.
씨발 격자에서 홀로 하면 돼 바로 와.
나왔다, 역대야.
내가 혼자 봐라.
내 앞에 일단. 에이클, 에이클, 에이클.
삐꾸.
끝남이. 들어왔다, 빠졌다.
안 들었어, 안 들었어.
빠졌어, 빠졌어, 빠졌어. 사기
야, 어디 포?
2층 보고 있긴 해 개끝순화로.
삐꾸 들었다. 끝나면.
쇼다, 쇼다,
전남이
뭐야? 40, 40.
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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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다.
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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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.
하나, 하나 A, 하나 A. 머리, 머리, 머리.
머리에
와리였어, 머리에 와리.
머리 필, 머리 필.
머리에 와리였어.
좀 빠르거든.
머리와리래, 머리와리.
머리 쇼스로 간 거 같은데.
홀로.
맞아, 쇼답.
필, 마피아 간 거.
홀로
하나 더.
쇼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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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키 형.
하나, 둘, 셋. 에휴, 씨.
아,
에휴, 머리.
머리, 머리. 피 딱 100, 머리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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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길, 머리길.
왔다 갔다 하는 거?
온다.
아비헤드.
미션 실패.
아, 왜 나는 목 맞아, 자꾸, 이거.
레드팀 승리.
야, 에이들, 에이들.
야, 피백
<laughs>
셋 다 반피, 셋 다 반피해, 둘 반피해,
50에 보라 피 30.
아, 머리 해문포, 머리 해문포.
하나 피해.
그거랑 나머지, 아, 보라형은 돌렸어, 보라형은 돌렸어.
나머지 B인데?
B야, B. 뭐, 머리끼리 없으면 B, B.
없으면 머리 없는 거야.
빠진 것 같아.
먼저 스나가 왔을걸?
그러니까 이거 스나가 더 빠를 것 같아.
백장. 아, 뭐야. 아, 3개 스나의 백장.
아, 3개.
0.5.
2.5, 2.5 중동 뗀다, 중동 뗀다. 나이스. 바로.
1대1.
오케이.
오, 좋았다.
오케이.
누나, 니 센스 한번 볼게.
해줘.
버러지 새끼야.
닥쳐, 꼴등 새끼야.
형도 사운드 들어줘?
너도 어떻게 해. 너 플레이 말해봐. 나 아까 했잖아. 너 한번 해봐.
알았어. 알아서 할게.
피설. 맞다. 낙하지 마.
전난 따 그냥 전난.
아이고.
아,
낙하면 졌어.
좌회전, 좌회전.
뭐야. 아니, 존나 못해.
레드팀 승리.
안 맞아.
진짜 개역겹다.
안 맞는 게 아니라 맞춰야 맞죠.
아, 진짜 개역겹다.
아?
아니, 우리 친누나도 서든 시키면 잡았겠다, 방금은.
컨디스나 3mm.
왜 하는 거야?
3mm, 3mm.
해야 돼.
3mm. 아, 스나 차이 춥대네.
그만할게, 오늘. 수고했어.
수고했어.
<laughs> 안 돼.